아, 옐로 안 오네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뭐야? 야, 너 어떻게 블레 와드 했나 본데?
난고지를 해주마.
너 죽었어. 아, 내가 풀 안 써도 잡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피가 많이 차네. 일단 만원! 만원 나이스. 야, 나랑 싸우자, 피오라야. 그래야 내가 킬각을 보거든. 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 들어와 빨리. 아유, 왜, 왜 이렇게 싸움 안 해줘? 일로와! 나이스! 나이스! 이만원! 이사가시 준비하시죠. <laughs> 한번 더 뜨자. 너 화났냐? 화났어요? 별로 화난 일 아닌 것 같은데. 화났어요? 화났냐고. 톡톡 때려주면서, 인형 먹을 때 때려주면서 했으면 이거 맞아. 제발 한 대! 아! 아, 그냥 죽지 그냥. 아, 아 점화까지 걸 걸 그랬나? 음. 아니, 이거를 프리징 하려고 하네. 실화냐 이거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니, 에반데? 야발려나! 이게 맞냐고! 살짝 오른쪽으로 피하면은 Q 피할 수 있는데 결국에 평타 맞고 죽으니까 패시브 평타 가려고. 여기서 레벨 십일 찍고 가면 될 것 같은데. 가자 이거. 어, 같이 내려가자. 제발 나. 아, 까비. 아, 나 킬 먹고 싶었는데. 설마 이거를 밀려는 건가?
아, 나 노릴 줄 알았어. 아, 더블 일 초. 큐알. 아, 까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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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. 제발, 불칼! 아! <laughs> 장전하고 온다고요? 바람도 삼백 골이 받긴 한데, 근데 이건 너무 억지다, 이거. <laughs> 장난이다, 장난. 나이스! 막타! 아, 아이씨 궁 없지? 아, 맞다. 아, 나 궁 괜히 썼네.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? 왜 이렇게 큐가 잘 되지? 너무 모여있으면 그것도 별로 같아, 얘들아. 뭐야, 뭐야. 뭐해.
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진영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영상 잘 보고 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, 진영님. 아니, 나 못 봤어. 아니, 나 진짜 못 봤어. 아니, 이거 직접 방송해봐. 못 본다니까, 이게. 아, 아, 팬이라고. 아, 감사합니다, 진영님. 반갑습니다. 이거 채팅 보는 거 힘들어, 진짜 게임하면서. 네, 여기 시간 끌고, 킬은 포기하고, 네, 시간 끌고, 제가 bottom 먹으러 갈게요. 맵 열 개요. 어, 뭐야. 어, 됨? 끝내는 거? 릴리아 궁 안 썼는데. 아, 타이밍.
어이, 살 탄다. 이거, 이거 갈려진다. 난 여기로 빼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살 사람은 살자고. 아칼리도 살 것 같고. 얘네 어차피 이거 텔 타봤자 의미가 없는 게 별로. 킬만 두 명 딴 거지 오브젝트 먹을 게 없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응, 진짜 먹을 거 없어. 먹을 거 없어. 이거 포탑도 하나 없어서 사 대오 그냥 걸면 돼. 바론 하든가. 오케이. 와, 나 몇 킬이야. 와! 십만 원 뭐야? 뭐냐고. 믿고 있었다고. 아, 이거 한타 한 번 더 해가지고 킬 많이 했다. 피오라 리퍼죠? <laughs> 야, 또 맞췄죠. 또 이렇게 한 번 더 충전하러 가면은 귀찮으시니까 제가 준비했습니다. 아, 이렇게 십만 원 맞춰가지고. 아, 나이스! 나이스!
피오라 리포 좀요.
아, 얘는 명적 줘야 되겠는데? 명적 왜 없앴어?